네, 안녕하세요, 루도빅입니다. 오늘은 트랜스포머 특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간단한 안내를 추가적으로 할 건데, 제가 일곱 시마다 트위치 방송을 켭니다. 그러니까 많이 트위치에 루도빅 검색하시고 팔로우 한 번씩 해줘서 제 생방송 많이 봐주시길 바랍니다, 여러분들. 자, 자 오늘은 무슨 특집이냐, 바로 트랜스포머 특집입니다. 근데 렉이 심하게 결, 걸릴 수도 있어요. 최적화가 상당히 안 좋기 때문에. 자, 이거 딱 봐도 보시면 알겠죠? 범블비예요, 범블비. 범블비입니다. 자, 이거는 좀 문을 동시에 열리는데, 이게 도, 동시에 열린 이유가 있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게 알아서 닫히고 열리고 그러는데 상당히 오토매틱이에요. 그리고 이 번을 누르면 변신! 변신 시마스. 잠깐만, 내가 변신 키를 하나 안 눌렀나 보네. 누웠네 얘가. 다시 세우죠. 제대로 변신한 거 보여드릴게요. 렉이 너무 걸리다 보니까 눌린지 안 눌린지 모르겠어. 자, 변신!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았어. 좋아, 너무, 넘어갔다. 원래 삼 번 누르면 이게 알아서 일어서거든요. Oh my god, 나 꼈어. 그냥, 그냥 하는 게 낫겠다. 어떻게든 할게요. <laughs> 변신 제대로 세워, 세워서 보여줘야지. 자, 헛, 헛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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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서라. 일어서. 진짜 말 더럽게 안 되는데 이거 어떡하지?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마지막으로 한 번 더. 제대로 변신 못 시키면 그냥 제가 이렇게 어떻게든 이렇게 세울게요.
그래, 여기서부터 누르다가 얘가 이렇게 나올 때쯤에 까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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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주면 으, 어, 세워져. 됐어. 성공했어요. 자, 범블비 변신한 모습입니다. 상당히 디테일이 좋은데 똑같이 생기진 않았어요. 하지만 변신을 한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일이기 때문에. 와, 그리고 손도 되게 디테일하게 표현했네. 손도 엄청 디테일하게 표현했습니다. 와, 상당히 멋지고, 그리고 이제 아, 좀 많이 끼고 막 그래요. 자, 위에서 아래로 바라보면 되게 엄청난 비주얼이에요. 롱다리네. 그리고 다리 겁내 슬림하다. 아무튼 변신 구조로 설계한다는 자체가 되게 어렵기 때문에. 자, 이제 이걸 렉 걸리니까 잠깐 이제 지울게요. 이제 다음 거 소개해드릴게요. 다음 트랜스포머 바로 스타 스크림 트랜스포머입니다. 이것도 렉주의. 렉을 최소화하기 위해 살짝 내려준 상태에서. 렉이 엄청나게 난다고. 범블비보다 더 많이 나. 자, 이거는 이제 변신키가 칠 번인데 알아서 변신하겠지? 와, 변신한다. 절대 욕이 아닙니다. 변신합니다. 변신! 이야, 개쩐다. 얘는 이빨 같은 거 달아놨네? 와, 손도 또 요번에도 디테일하네. 디테일하게 했네. 와, 이게 오, 하늘도 날 수 있나 본데? 어, 잠깐만. 어, 안, 안, 안 움직이는 게 나은 것 같아. 일 번 누르면 막 이게 억지로 펴지는데 안 누르는 게 나을 게, 안 나, 안 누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자, 모습 되게 멋있죠? 한번 아래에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걸렸어요. 아씨, 어떻게 나가지? 아, 나가게 해줘. 어, 어, 나갔다. 그래, 아스 다쳐. 저 아스 다칩니다. 자, 아래에서 본 모습입니다. 얘도 다리가 겁내 얇네. 그리고 와, 이거 형태 자체가 엄청 멋있어요. 손가락도 디테일하고 뭐 이렇게 갑주 같은 것도 되게 디테일하게 살려주고, 이제 그 변신 모습에서 되게 벗어나지 않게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. 똑같이 생기진 않았어도 모든 기능 그리고 디테일 그리고 스크랩 메카닉에서 표현할 수 없다는 걸 만든다는 건 굉장한 겁니다. 자, 아, 비행기 모습도 제대로 안 보여줬구나 내가. 이거는 이렇게 좀 렉이 안 걸리게 이렇게 내려놓은 상태에서 할게요. 자, 외형 이렇게 생겼고요. 이거를 이렇게 설치해주면 된다.
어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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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되게 왜소해 보이는데 변신하면 엄청 웅장해져요. 압축하는 형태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음, 그래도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. 자, 이제 엔딩은 간단하게 할게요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빠빠씨. 그리고 저 트위치에서 방송하니까 많이 봐주세요.